안녕하세요. 메이드 바이 제이 메바제이입니다. 오늘은 코바늘로 만들었지만 마크람의 느낌도 나고 또 스트랩 시작 부분에 라인을 줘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비키니 네트백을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편한 방법으로 매직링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 꼬리실의 길이가 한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만큼 남겨두고 만들어주세요. 저는 이 꼬리실이 왼쪽으로 가게 둔 다음에 손가락 위에 얹고 한 바퀴 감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 있죠? 여길 잡고 빼내면 매직링이 만들어져요. 지금 이 매직링 안으로 바늘 집어넣고요. 팔 밀리미터짜리 뒤에 있는 실을 감아서 앞으로 끌어온 다음 자세를 고쳐 잡습니다. 그리고 사슬을 하나 떠요. 사슬은 바늘 등으로 실 감아서 그대로 통과. 그리고 매직링 안으로 짧은뜨기를 열두 개 뜹니다. 짧은뜨기는 넣고 뒤에 있는 실을 바늘에 감아 앞으로 끌어온 다음 두 가닥이 걸렸을 때 실 감아 다시 한번 통과를 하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게 짧은뜨기. 밑에 있는 부위는 몸통, 위에 있는 부위는, 부위는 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서 표시해 주세요. 머리에. 그리고 다시 한번 매직링 안으로 넣고 끌어와서 두 개, 다시 한번 감아 고리 두 개 통과. 짧은뜨기를 총 열두 개 해줍니다. 일, 이. 세 번째 짧은뜨기, 열두 번째 짧은뜨기를 하고 요 마지막 짧은뜨기, 그러니까 열두 번째 다시 한번 단수링을 꽂아주세요. 한번 숫자 세볼게요. 바늘에 걸린 고리 바로 아래에 있는 부위, 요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맞죠? 이렇게 열두 개의 짧은뜨기를 떴으면 매직링 꼬리실을 잡고 아주 있는 힘껏 잡아당겨 줍니다. 요 가운데 구멍에 이렇게 조금 남아있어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맨 앞에 단수링을 꽂아놨던 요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 있죠? 지금 이 짧은뜨기에다가 빼뜨기를 하면 일 단이 끝이 납니다. 빼뜨기는 지금 보이는 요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 부위 아래로 바늘을 집어넣고 얘는 빼고요.
뒤에 있는 실을 감아서 통과, 한 번 통과, 그리고 한 번 더 통과를 하면 돼요. 일 단 끝. 자, 이 단 시작할게요. 우선 사슬을 두 개 뜨는데 지금 뜨는 요 사슬 두 개는 이 단에서 긴뜨기 역할을 하는 그런 사슬이에요. 하나, 두 번째 사슬에다가 또 단수링을 걸어주고요. 긴뜨기와 긴뜨기 사이에 틈을 만들어주는 사슬을 하나 더 뜹니다. 총 세 개. 이 사슬을 타고 쭉 내려오다 보면 이 사슬과 연결되어 있는 코 머리, 요게 보여요. 이 짧은뜨기 머리, 그리고 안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얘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짧은뜨기를 일 단에서 총 열두 개를 했는데요. 이게 하나가 했으면 나머지는 열한 개가 되겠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 열한 개의 코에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쭉 반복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 매직링의 꼬리실 잡고 뜨면 따로 안 숨겨도 돼서 편하겠죠? 긴뜨기는 우선 실을 한번 감고 그 다음 코 요렇게 가서 보이는 얘에다가 바늘을 넣어요. 바늘 위에 요 매직링 꼬리실 넣어주고요. 실 감아서 앞으로 끌어옵니다. 하나, 둘, 세 개가 걸렸을 때 실 감아서 이 고리 세 개를 한 번에 통과하는 게 바로 긴뜨기예요. 그리고 사슬 하나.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도 여기 바늘 넣고 꼬리실은 얹을 수 있을 때까지 얹은 다음에 실 감아 끌어오기. 세 가닥 되면 실 감아서 고리 세 개 통과하고 사슬 하나. 나머지 코들 여기 단수링으로 표시한 마지막 코까지 지금처럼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반복해주세요. 요 단수링 빼놓고 기둥의 개수 한번 세볼게요. 뒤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사슬로 만든 것도 기둥으로 쳐서 총 열두 개. 자, 이 단을 닫아줄 때는요. 여기 사슬 하나, 두 번째에다가 이렇게 단수링 걸어놨었죠. 이걸 빼고 요 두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하는데, 만약에 요걸 찾기가 힘들다 하시면 사슬 다음에 뜬 긴뜨기 있죠. 쭉 타고 올라가서 이 머리를 찾아요. 그 앞으로 하나, 두 번째를 찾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보이는 부위.
요 사슬을 살짝 틀어서 보면 요 뒤에 불룩 튀어나와 있는 코산이 보이는데요. 요 앞에 있는 부위 그리고 코산 사이로 바늘을 넣어요. 우선 요렇게 있는 부위 중에 왼쪽 한 가닥 통과, 그리고 남아있는 것까지 통과하면 앞에 두 가닥, 뒤에 한 가닥이 걸립니다. 이때 실 감아서 통과, 통과 하면 이제 이 단이 끝이 났어요. 자, 삼 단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계속 반복됩니다. 이렇게 이 단 빼뜨기를 하고 사슬을 세 개 뜬 다음에 하나, 둘, 셋. 이 사슬 전체에다가 어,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긴뜨기, 이렇게 보이죠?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보이는 요 머리에 바로 빼뜨기를 합니다. 넣고 끌어와서 통과, 통과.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네트가 되는 건데요. 어, 첫 번째 네트인 걸 표시해 주려고 이렇게 단수링을 걸어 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사슬을 세 개 뜨고 그 다음 긴뜨기, 여기 보이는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합니다. 그 다음도 똑같아요. 사슬 세 개 뜨고 다음에 있는 긴뜨기 머리에 빼뜨기. 자, 이렇게 사슬 세 개, 긴뜨기 위에 빼뜨기를 총 열한 번 반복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했으니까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까지 반복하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열한 번 반복하고 나면 열두 번째 네트는 사슬을 하나만 뜨고요. 실을 한번 가면서 여기 첫 번째 네트 표시했던 데 있죠. 사슬 세 개, 여기에 빼뜨기 했던 부분 구멍 보이는 데에다가 긴뜨기를 합니다. 넣고 끌어와서 긴뜨기로 마무리. 그럼 여기도 마지막 열두 번째도 이렇게 네트 느낌이 나요. 자, 이렇게 일, 이, 삼 단에서부터 네트, 그물이 시작이 되는데 이 삼 단에서 네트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됩니다. 자, 삼 단의 첫 번째 네트 표시했던 단수링을 우선 빼놓고 이제 사 단의 네트 시작할게요. 사 단에서는 네트를 만들 때 사슬을 세 개 뜨고 삼 단에서 만든 요 동그란 네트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요. 하나. 자, 그럼 요게 지금 첫 번째 네트가 되는데 사 단에 어, 표시를 하는 게 나중에 마무리할 때도 편해서 요렇게 전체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사슬 세 개 빼뜨기를 한 세트라고 본다면 사 단에서는 하나, 하나, 그리고 이 고리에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해서 총 네 코를 늘릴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한 세트 했고요. 그 다음도 하나, 사슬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에 빼뜨기. 자, 그 다음은 늘림코를 만들 차례예요. 사슬 세 개 하고 지금 이 네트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바늘을 넣어 빼뜨기를 합니다. 오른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사슬 세 개 뜬 다음 방금 빼뜨기 했던 자리 넘어가지 말고 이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이는 요 네트에 하나, 두 개의 빼뜨기가 돼서 코가 늘어난 거예요. 자, 그 다음도 사슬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에다가 빼뜨기 하나, 사슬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에 빼뜨기 둘 했으면 세 번째 코에 늘릴 차례예요. 사슬 세 개 뜨고 자, 이 네트에 오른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다시 한번 사슬 세 개 뜨고 방금 빼뜨기 했던 요 네트에서 이번엔 왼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시면 됩니다. 요 네트에 하나, 두 개의 빼뜨기. 자, 방금 했던 것처럼 사슬 세 개의 빼뜨기를 한 세트 삼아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고 마지막 늘림코는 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네트 있는 쪽이에요. 지금 여기서 마지막 늘림코 하나, 하나 늘림코 있고 그 다음 하나, 하나 세트를 떴습니다. 자, 사슬 세 개를 뜨고요. 이 첫 번째 네트가 연결된 곳 바로 아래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 네트 보여요. 이 구멍에다가 짧은뜨기가 아니라 빼뜨기를 한번 하고 삼 단에서 마지막 네트 만들 때처럼 사슬을 하나 뜹니다. 그리고 실 감아서 이 첫 번째 네트를 쭉 따라가다 보면 여기 긴뜨기 했던 데 보여요. 요 기둥, 요 긴뜨기의 머리 부분, 여기 지금 요거를 잘 찾아서 여기에 긴뜨기를 떠줍니다. 자, 그럼 지금 보이는 요 삼 단의 마지막 네트에 빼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에서 총 두 코가 늘어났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단수링 걸려있는 첫 번째 네트를 기준으로 숫자를 세보면 요 네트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 열여섯 개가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시작하는 오 단에서부터 십사 단까지는 코 늘림 없이 사슬 세 개 빼뜨기, 사슬 세 개 빼뜨기를 쭉 반복하시면 돼요. 자, 오 단의 첫 사슬 네트, 사슬을 세 개 뜨고 그 전단에 있는 첫 번째 요 네트 표시 놓은 데 있죠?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그러면 첫 번째 요 네트를 표시해 주는 게 나중에 단셀 때도 좋으니까 이렇게 꼭 첫 번째 네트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주세요. 지금 요게 오 단의 첫 번째. 그리고 다시 한번 사슬 세 개를 뜨고 그 다음 네트 여기 보이네요. 바늘 넣고 빼뜨기, 사슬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 빼뜨기, 사슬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에도 빼뜨기를 하는데 요 늘림코 했던 부분은 네트가 살짝 작아요. 작아요. 그래도 살짝 늘린 다음에 요 사슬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열여섯 개의 네트가 있었어요. 사 단에서. 그 중에서 열다섯 번째까지 네트 여기 만들고 마무리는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사슬 세 개 빼뜨기를 총 열다섯 번 반복해 주세요. 자, 열다섯 번째 세트 사슬 세 개 하고 그 전단의 네트에 빼뜨기를 한 다음에 열여섯 번째 네트는요, 사슬을 하나 뜨고 여기 첫 번째 네트 쭉 따라가다 보면 긴뜨기 보입니다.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줄로 되어 있는 긴뜨기의 머리 V를 잘 찾아요. 그리고 여기에 긴뜨기로 마무리를 하면 열여섯 번째 네트가 생깁니다. 자, 이제 육 단 시작할 건데요. 육 단은 오 단과 똑같이 뜨시면 돼요. 이렇게 긴뜨기로 마지막 네트를 만든 다음에 사슬을 세 개 뜨고 전단의 첫 번째 네트에다가 빼뜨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오 단에 어, 첫 번째 네트에 만들어 놨던 요 단수링은 빼지 마세요. 왜냐면 저희가 오 단에서부터 십사 단까지 코 늘림이 없다 그랬죠. 그 시작, 코 늘림 없는 첫 코를 표시한 겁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면 나중에 몇 단까지 떴는지 확인하기가 더 쉬워요. 아니면 이렇게 오 단에서부터 첫 네트에다가 단수링을 쭉 꽂아 놓으셔도 됩니다. 단수링 <laughs> 개수가 많으면. 자, 그럼 오 단, 육 단. 그리고 다시 사슬 세 개, 그 다음 네트에 빼뜨기. 요거를 열다섯 번 반복하면 되겠죠. 오 단에서처럼. 자, 열다섯 번째 사슬 세 개 빼뜨기를 하고요. 열여섯 번째 네트를 만들 때는 사슬을 살짝 여유 있게 뜨고 실 감아서 첫 번째 네트 타고 내려오다 보면 여기 긴뜨기 보입니다. 긴뜨기 기둥의 요 머리에다가 긴뜨기를 만드시면 돼요. 자, 열여섯 번째 네트 육 단 떴고요. 칠 단 시작해 볼게요. 칠 단도 코 늘림 없이 쭉 가는 겁니다. 사슬 세 개 뜨고 단수링에 여유가 있다면 단의 첫 네트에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그 다음 전단의 첫 네트에 빼뜨기를 또 열다섯 번 반복하면 되겠죠? 그리고 열여섯 번째 네트를 만들 때는 요 첫 번째 네트 쭉 타고 내려가면 여기 긴뜨기 보입니다. 열다섯 번째 네트 만들고 사슬 하나 뜬 다음에 지금 이 긴뜨기의 머리에 긴뜨기를 만들면 칠 단의 마지막 열여섯 번째 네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마지막 네트로 단 닫고 또 사슬 세 개를 시작해서 새로운 단 시작하고 십사 단까지 뜨고 뵐게요. 자, 여기 첫 번째 단수링서부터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단. 만약에 단수링을 어, 표시해 놓지 않으셨다면 바닥에서부터 볼게요. 제일 동그라미가 일 단, 그 위가 이 단이고 이 단 위에 있는 네트에서부터 보면 됩니다. 삼, 사, 오 옆으로 와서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하고 십사, 십오 단 이렇게 단을 세시면 돼요. 자, 이제 이 바디는 단수링이 없으니까 다 제거를 하고요. 한 개만 준비하신 다음에 사슬 세 개 빼뜨기를 하나, 둘, 세 번 반복합니다. 자, 사슬 세 개 뜨고 첫 네트 표시하기 위해서 단수링 걸어주고요. 다음 빼뜨기 하나, 셋을 하고 난 다음에 사슬 하나 뜨고 그 다음 네트에 긴뜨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네트 생겼어요. 네 개의 네트 뜨고 나서 시계 방향으로 뒤집은 다음에 사슬 세 개 빼뜨기를 하나, 두 번 반복합니다. 사슬 하나, 셋 뜨고 한 번 빼뜨기. 그 다음 하나, 둘, 셋 뜨고 다음 네트에 빼뜨기. 사슬 하나 뜨고 여기 단수링 걸려있는 네트에 긴뜨기를 하면 하나, 둘, 세 개 네트가 하나 줄어들었어요. 또 바로 바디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사슬을 세 개 뜨고 빼뜨기 하는 걸 한 번만 해요. 하나, 둘, 셋 하고 다음에 빼뜨기. 그 다음 사슬 하나 한 다음에 요 네트에 긴뜨기로 마무리. 자, 그럼 여기 하나, 두 개로 줄어들었죠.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사슬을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에 긴뜨기 하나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스트랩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밑부분은 스트랩을 가기 위해서 좀 올라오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키니 라인. 이 지금 이 스트랩을 길게 만들려면요, 바디를 시계 방향으로 뒤집은 다음에 사슬 세 개 뜨고 그 밑에 있는 요 공간에다가 바로 긴뜨기를 해요. 지금 요걸 여섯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긴뜨기 했으면 뒤집고 사슬 세 개 뜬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요 공간에 긴뜨기. 지금 요 하나의 네모가 하나, 둘, 세 개째 되고 있어요. 요게 일곱 개 돼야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사슬 뜬 다음에 바로 긴뜨기를 하고 나서 사슬 하나를 뜨고 이렇게 어느 정도 실을 남겨놓은 다음에 잘라주세요. 그리고 쑥 뽑아낸 다음 단단하게 고정시켜 줍니다. 자, 십육 단의 첫 네트를 만들면서 여기 단수링 꽂아 놨었죠. 지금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리고 긴뜨기로 마무리했던 요 전단의 네트, 여기서 이 반대편 스트랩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 여기 긴뜨기로 마무리한 거 보이죠? 지금 이 네트에 바늘 집어넣고 뒤에 꼬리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은 다음에 얘를 뒤에 붙여서 감아 끌어와요.
바늘과 요 실 사이에, 뜨는 실 사이에 꼬리실 집어넣고 사슬 세 개를 뜬 다음 앞으로 돌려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빼뜨기, 사슬 세 개 빼뜨기, 총 세 개의 네트를 만들어 주세요. 이쪽에서 했던 것처럼. 그런데 빼뜨기 할 때 이렇게 꼬리실도 같이 잡아서 하면 좋겠죠? 그리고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하고 사슬을 한 개 뜬 다음에 긴뜨기로 마무리를 하면 지금 이쪽도 하나, 둘, 셋, 네 개의 네트가 생겼어요. 그 다음은 지금 여기서 했던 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네 개 네트 만들었으면 뒤집어서 사슬 세 개 빼뜨기를 두 번 반복. 사슬을 하나 뜬 다음에 그 다음 네트에 긴뜨기. 그러면 하나, 둘, 셋. 뒤집은 다음에 사슬 세 개 뜨고 그 다음 네트에 빼뜨기 한 다음 사슬 하나 그리고 긴뜨기. 그러면 하나, 둘. 뒤집고 사슬을 하나 뜬 다음에 긴뜨기를 하면 네 개의 네트가 지금 여기 하나로 줄어들었어요. 그 다음 뒤집어서 사슬 세 개 뜨고 긴뜨기 하는 걸 여섯 번 반복했죠. 자, 요게 한 개의 네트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칸 만든 다음에 꼬리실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뜨면서 빼내 단단하게 당겨주고요. 지금 이 윗부분을 요 꼬리실로 이렇게 이어주면 되는 거예요. 한쪽의 꼬리실에 요 돗바늘 꿰고요. 지금 요 스트랩들이 꼬이지 않게 한 다음에 잘 한번 이렇게 우선 맞대어 줍니다. 요 스트랩의 윗부분이 이렇게 V 사슬로 마무리되어 있는데 그 중에 V 중에 요 위에 있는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어서 꼬매줄게요. 그리고 그 위에도 여기 V 중에 위에 있는 한 가닥, 이쪽도 그 다음 사슬에서 이렇게 위쪽에 한 가닥.
잘 통과하고 나면 아주 튼튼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요 꼬리실은 이제 여기 통과하면서 요 긴뜨기 부분에 숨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비키니 라인은 닮은 한쪽 스트랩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왼쪽으로 쭉 가서 하나, 둘, 셋, 넷. 어, 여기 마지막에 긴뜨기로 네트를 만들었던 부분이 있죠? 여기서 또 반대편 스트랩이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 긴뜨기 있는 부분, 여기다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바늘과 요 뜨는 실 사이에 꼬리실 집어넣고 사슬 세 개 빼뜨기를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 뜨고 긴뜨기로 네트 네 개 마무리. 자, 하나, 둘, 셋, 넷. 여기 긴뜨기로 마무리했죠? 긴뜨기로 마무리한 지금 이 밑에 있는 네트에다가 단수링을 걸어 놓고요. 다시 사슬 세 개 빼뜨기, 그리고 마지막에 긴뜨기를 이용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요 한 칸을 일곱 칸 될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한 다음에 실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단수링을 꽂아 놓은 네트에서부터 사슬 세 개 빼뜨기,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하나 긴뜨기를 여기에다가 해서 반대편 스트랩을 시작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 꼬리실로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어주기. 다 만든 다음에 뵐게요. 자, 이 네트백 바디가 긴뜨기로 만들었기 때문에 네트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바로 물건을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스몰 사이즈 바닥 있는 이너 백을 가방 안에 넣어서 들고 다니셔도 좋습니다. 근데 요렇게 이너 백을 넣을 때는 가방 지금 여기 라인과 라인이 만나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요 손잡이 끈을 넣어서 다니면 조금 더 안정감 있고 괜찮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여기가 되겠네요. 넣고 살짝 입구를 오므리면 편하게 물건을 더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름이면 항상 찾게 되는 네트백, 어, 시원하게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